집밥 단골 메뉴, 김치찌개로 익숙한 녀석. 값싸고 영양가가 높아서 우리네 밥상에 자주 오르는 꽁치입니다. 고소한 맛이 일품인 꽁치. 겨울에 더욱 기름지고 살이 통통하게 오르는데요. 겨울 꽁치의 다채롭고 건강한 맛 찾아 지금 떠나보세요. 포항여행의 코스로 자리 잡은 죽도어시장. 포항의 겨울 맛이 가득합니다. 이곳에서 살이 통통하게 오른 꽁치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가늘고 긴 몸집에 은백색 등푸른 꽁치. 오래전부터 우리나라 동해에서 많이 잡혀왔습니다.
꽁치는 동해안에서 많이 잡힙니다. 부산 기장에서부터 시작해서 포항, 울산, 삼척 이렇게 해서 울릉도 앞바다 여기서도 꽁치 많이 잡혔죠. 예, 잡혔지요 한 이유가 요즘에 그렇게 근해 <laughs> 꽁치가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먹는 꽁치는 원양 꽁치들이 많고요.
단백질 함량이 높고 비타민 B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꽁치. 최근 연안에서 자취를 감춘 탓에 먼 바다에서 잡은 원양산 꽁치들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꽁치의 제철은 겨울이 들어오는 초겨울부터 시작을 하죠. 그때 기름을 잔뜩 만들죠. 꽁치의 맛은 기름 맛이 결정한다고 봐야 돼요. 꽁치를 구워 보시면 알아요. 꽁치를 젓가락으로 집어서 이렇게 입에 넣었을 때 퍽퍽하다 그러면 그거는 제철 꽁치가 아니고요. 기름이 가득 있어야 되는 거죠.
제철 꽁치를 찾아 떠난 곳은 경상북도 포항인데요. 꽁치의 주요 산지이며 과메기로 더욱 꽁치와 인연이 깊은 곳입니다. 포항에 위치한 꽁치 요리 전문점. 이곳에서 꽁치를 다양한 요리로 맛볼 수 있는데요. 흔히 횟집에서 서비스 구이로 내어주던 꽁치. 이곳에선 당당히 주인공입니다.
꽁치 회 뜨는 과정입니다. 꽁치 회 드시다가 다른 회는 드시면 좀 싱거운 느낌이 있어요. 요게 너무 고소한 맛이 강하다 보니까 꽁치 껍질 요거를 이제 벗겨야 됩니다.
껍질을 벗겨내고 가운데 뼈를 추려내 손질한 꽁치.
이렇게 해서 딱 이제 검냉시킨 게 요것입니다. 발효시켜서 이제 회를 하면 아다리도 안 되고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1년 내에 저희가 이제 손님들한테 해드릴 수 있어요.
이곳에선 꽁치를 급냉시켜 사계절 고소한 꽁치회로 먹을 수 있는데요.
이거 이제 물에 이제 씻어서
칼슘 풍부한 돌미역에 가늘게 썬 꽁치회 올리고 양파, 마늘, 고추를 올려 담아내는 꽁치회.
마늘
초고추장과 함께 버무려 먹으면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이번엔 포항의 대표 음식이자 어부들의 든든한 한 끼였던 물회를 만들 텐데요.
물에 좀 약간
먹기 좋게 손질한 꽁치에 아삭한 채소 넣고 고추장, 된장 등을 넣어 만드는 꽁치 물회. 풍성한 채소와 단백질 풍부한 고소한 꽁치가 맛은 물론 영양까지 조화롭습니다. 추운 겨울 바닷바람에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꾸덕하게 말린 꽁치 과메기.
이거 잽니다. 이거를 가위로 안 자르고.
포항의 겨울철 별미 꽁치 과메기. 쫀득한 식감과 기름진 맛이 일품인데요. 김미역 등 해조류와 함께 먹으면 맛과 영양이 더욱 뛰어납니다. 꽁치의 고장 포항에서 만나볼 마지막 꽁치 요리.
40년 전에 꽁치가 이제 많이 나던 시절이 있었어요. 이제 그때는 소비를 이제 해야 되는데 소비할 길은 없고 이제 이거를 뼈채로 도마에 다져서 이제 국도 끓여, 추어탕도 끓여 먹고 이제 죽도 서 먹고 전도 부쳐 먹고 그렇게 많이 소비하던 이제 한 40년 전에 먹던 저희 이제 이 지방의 향토 음식이에요. 도마에 이제 이렇게 다졌어요.
꽁치의 내장을 빼낸 다음 뼈째 다져서 준비하는 꽁치 추어탕. 꽁치가 많이 잡히던 시절부터 이곳 사람들이 즐겨 먹었던 토속 음식인데요. 잘 다진 꽁치를
네, 이렇게
끓는 물에 수제비를 뜨듯 떼어 넣어줍니다.
한 소끔 더 끓으면 이제 시래기 양념 해놓은 게 이제 첨가됩니다. 이제 이거 양념, 시래기 양념한 것을 여기다가 이제 투여합니다. 제가 이제 덩어리가 이제 이렇게 있죠.
몸을 훈훈하게 해주는 아주 개운한 국이고요. 포항, 부산, 뭐 창원, 뭐 이런 지역에서 이렇게 많이 먹는 생선국입니다. 맛있죠?
다져 넣은 부드러운 꽁치에 우거지 듬뿍 넣고 푹 끓여낸 꽁치 추어탕. 비린 맛이 전혀 없이 고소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데요.
꽁치의 고장 포항에서 즐기는 다양하고 맛있는 꽁치 밥상 완성입니다.
추어탕은 제가 이제 고추 다대기 다진 거 조금 넣으시고, 취향에 따라 덩어리 싫으신 분은 이제 자기 손님들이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깨서 이제 드시고요. 덩어리 이제 채로 이제 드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드시면 아주 고소하고 식감이 너무 좋습니다. 맛있고.
비리진 않습니까?
전혀 안 비려요. 그게 기술, 노하우. 꽁치물에는 숟가락으로 비벼야 된다고, 그래 맛있다고 이제 그 손님들이 이야기하세요. 완전히 비빈 상태에서 이제 물을 이제 좋아하시면 조금 부으시고요. 안 그러면 그냥 드셔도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회는 앞접시에다가 이렇게 덜어서 드셔도 되고요. 그냥 초장으로 이제 이렇게 다 이제 여러분이 드실 때는 이렇게 꽁치입니다. 꽁치회.
물회와 비슷하네요.
회 무침은 이제 초장으로 해서 이제 새콤달콤하게 드실 수 있고요. 이제 물에는 이제 고추장 양념이니까 이제 새콤한 맛은 없고 이제 고소하면서 이제 담백한 맛. 과메기도 재료가 좋아야 되지만 특히 이제 초장 맛인데 좋아하시는 야채, 마늘, 고추, 쪽파 사과 드시면 너무 맛있습니다.
꽁치 과메기는 비린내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물컹물컹하지도 않고요. 쫀득쫀득 씹는 맛도 있고요. 고소하고요. 그러니까 그냥 그 채로만 먹어도 돼요. 초장 찍어 먹어도 되고요. 쌈 싸 먹어도 되고요. 뭐 이러면서 그렇게 크게 번져나간 음식이죠.
꽁치의 특별한 맛을 찾아온 곳은 서울 중심에 위치한 한 대형 쇼핑 상가인데요. 맛집으로 소문난 식당들이 입점해 있는 이곳에 특별한 꽁치 요리로 유명한 일식당을 찾아왔습니다. 등푸른 생선을 좋아하는 일본의 국민 생선으로 불리는 꽁치.
꽁치덮밥에 들어갈 꽁치를 손질하고 있고요. 저희 꽁치덮밥은 간장 베이스의 물에 절여서 구이기에 구워서 나가고 있습니다.
가시가 많은 꽁치, 굵은 뼈와 잔가시까지 잘 추려내 먹기 좋게 준비하는데요.
구이기에서 구워지는 과정에서 이것도 가는 뼈, 가는 가시이기 때문에 많이 타서 거의 입에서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없어지거나 줄어들죠.
비린맛 없고 담백한 맛이 일품인 이곳의 꽁치덮밥. 간장, 다시마, 청주 등을 넣은 비법 간장 소스로 미리 절여줍니다.
간장물로 꽁치를 절이는 이유는 간을 하려는 이유도 있지만 구워지는 과정에서 수분이 많이 날아가기 때문에 미리 수분을 좀 더 많이 공급을 해서 구워진 이후에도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촉촉하고 짭조름한 꽁치구이를 위해 간장 소스에 잘 절여 숙성시킨 다음 그릴에 올려 노릇하게 구워내는데요. 고슬하게 지은 밥 위에 김가루 넣고 노릇하게 구워진 꽁치 통째로 올려 담아냅니다. 혹시 모를 비린 맛은 꽈리고추와 생강채가 한 번 더 잡아주는데요. 달짝지근하고 짭조름한 양념에 고소한 꽁치의 맛이 일품인 꽁치덮밥 완성입니다. 미소 된장국과 같이 곁들여내면 일본에서 즐겨 먹는 소박한 가정식이 되는데요. 소박한 한 그릇에 꽁치의 맛과 영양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달콤하고 꽁치는 촉촉하고 생강향이 싹 도는 것이 인기 있을 법하네요. 달달하고 짭짤한 꽁치덮밥 드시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경기도 파주 출판단지에 있는 한 찌개 전문점. 이곳에서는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꽁치 요리를 만날 수 있는데요.
꽁치 김치 짜글이를 하려고 그럽니다.
짜글이요?
예, 예.
짜글이가 뭡니까?
아, 짜글이는 물이 많질 않고 짜글짜글하게 한다고 해서 짜글이라 그럽니다.
잘 숙성된 김치를 넣고 자박하게 끓여내는 이곳의 꽁치 김치 짜글이.
김치가 숙성이 잘 되면은 김치가 요 황금색 빛이 나와요. 꽁치 김치 짜글이의 주 맛을 내는 게 김치입니다. 김치가 한 90% 이상을 맛을 좌우를 합니다.
숙성 잘 된 황금색 김치에 달큰한 제철무 빚어넣고 양념장 한 숟가락 준비하는데요.
고춧가루, 마늘 뭐 이런 각종 재료들을 한꺼번에 다 이렇게 섞어가지고 다대기화 만들어 놨습니다.
비법 양념까지 넣고 나면 오늘의 주인공 꽁치가 등장하는데요.
생물로 하면은 약간 비린내가 나고 뭐 맛은 괜찮는데 장가시가 많아가지고 상당히 먹기가 불편합니다.
꽁치를 가장 맛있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통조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에서 숙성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그 뚜껑을 딱 땄을 때 나오는 그 꽁치의 그 숙성된 풍미, 이거는 일반의 생물 꽁치에서는 얻을 수 없는 그 맛이거든요. 그게 또 김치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통조림 꽁치는 간편하면서도 뼈째로 먹을 수 있고 풍미도 좋아 더욱 매력적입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 10분 정도 끓이면은 아주 맛있는 꽁치 김치 짜글이가 됩니다.
소리까지 짜글짜글. 묵은지와 꽁치의 기름진 맛이 조화로운 꽁치 김치짜글이 완성입니다.
짜글짜글 소리 들리시죠? 그래서 짜글이라고 합니다. 그냥 드셔도 되는데 이 꽁치를 깨가지고 어죽처럼 밥하고 비비 드시면은 한층 맛이 더 납니다.
간이 잘 배인 꽁치와 김치 밥에 넣고 쓱쓱 비벼 먹으면 깊은 고소함과 칼칼한 맛이 일품입니다. 한번 먹어보니는 이것만 찾는다고 하는데요.
뭐 꽁치하고 김치하고 어우러지는 맛인데 안 먹어보고는 또 얘기하기가 좀 곤란합니다.
제철 바삭하게 구운 김과 함께 싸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매콤하면서 고소한 맛이 느껴지면서 아주 맛이 있습니다.
김치찌개는 기름이 많은 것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기름 성분이 이 김치의 신맛을 약간 죽이고요. 그 김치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겨울이 김치가 맛있잖아요. 김장김치 푹 익은 거에다가 그때 꽁치도 맛있고 기름이 꽉 차 있는 거죠. 그래서 같이 이렇게 끓이면 그 꽁치 기름하고 김치하고 어우러지면서 내는 맛이 굉장히 강렬하죠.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이 꽁치 김치찌개가 아닌가 싶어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꽁치 김치찌개, 겨울철 별미 과메기에 꽁치 추어탕까지. 꽁치가 풍족하던 시절 만들어낸 맛있는 꽁치 요리인데요. 최근 온난화로 어획량은 줄고 귀한 몸 되어버린 꽁치. 영양 많고 고소한 꽁치가 우리 식탁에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